네, 아까 앞에 보셨다시피 그걸 자동 지옥문을 만들 거예요. 준비물은 redstone 탐지기, redstone, 물양동이, 부싯돌과 부시, 흑요석, 철블럭, 디스펜서, 버튼, 그리고 표지판. 뭐라 올라왔는데, 먼저 흑요석을 포탈 지옥문 만들 때처럼 똑같이 해줍니다. 이거는 제가 직접 만든 게 아니라 유튜브를 보고 한 거예요. 네, 그리고 네, 이렇게 작동이 되시면 이렇게 작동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삥 둘러줍니다. 네, 그 다음에 버튼, 버튼, 1, 2, 1, 2. 반대쪽도 1, 2, 1, 2. 그러시면 되고요. 뒤에도 뭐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디스펜서 딱, 딱. 위에는 물양동이, 아래는 라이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를 해주시고요. redstone 중계기, 탐지기 박아주시고 반대쪽은 1, 2, 1, 2, 3, 1, 2, 3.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냥 알아서 꾸미시면 돼요. 네, 완성 후에는 알아서 꾸미시면 되고요. 방법만 잘 따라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다 딱 설치하시고 딱, 딱 이어주시면 이어주시고, 그리고 표지판을 버렸네요. 그리고 꼭 철블럭이 아니라 다른 블럭이어도 돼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네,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 이렇게 잘 작동이 된다. 완성입니다. 나머지는 영상 보신 사람님들이 꾸며주시면 되겠고요. 영상 끝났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안녕.